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 키다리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세이코인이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 굉장히 어, 기회 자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보시는 바와 같이 조정 이후에 하락 나와주고 상승, 하락 나와주고 상승 나와주면서 쌍바닥의 형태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쌍바닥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 바닥을 두 번 확인하면서 물량을 소화시켰고요. 이 쌍바닥을 돌파하는 지점이 일 차 매수 자리, 그리고 돌파 이후 조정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반등 나와주는 자리가 이 차 매수 자리입니다. 즉, 이 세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매수 자리, 이 차 매수 자리 전부 노려볼 수 있는 기회 자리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라는 건 두 번이나 우리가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거겠죠. 그러면서 거래량 역시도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는, 그러니까 하루만 거래량이 들어온 게 아니고 이틀만 들어온 게 아니라 지금 연일, 지금 며칠째 몇 주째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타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 오늘 영상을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재료, 모멘텀은 어떤 것이냐? 바로 트럼프의 감세 법안이 상원을 통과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럼으로 인해 비트코인 강세 신호가 될까라는 소식이 시장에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좀 집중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상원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 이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오조 달러 규모의 부채 한도 상한안이 법제화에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이 오조 달러 규모의 부채 한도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어, 삼 년 안에 이 부채를 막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 미-, 미국이 부도가 날 수도 있다라는 정도로 부채가 굉장히 커진 상황입니다. 근데 그 부채 한도를 오조 달러까지 높이게 되면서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없앴고, 어, 여기에 따른 이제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가 가장 중요한 건데, 보통 이 코-, 블록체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과거 데이터를 보면 부채 한도 증액 후 비트코인은 대부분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뭐야 오조 달러로 비트코인을 상향, 부채 한도를 상향했는데 그러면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약세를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가 있지만 이전과 지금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현재는 달러 약세가 맞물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달러의 가치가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부채 한도를 증가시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암호화폐 시장으로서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관건은 중앙은행의 대응입니다. 결과적으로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유지하면 부채 비용이 증가하지만 완화적 통화정책으로 전환하면 달러 약세가 가속화될 수가 있습니다. 즉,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달러 약세가 지속이 되면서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 투자자 신뢰가 감소한 신호를 해석하며 비트코인 강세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진행하게 되면서 달러 약세가 진행되고 그로 인해 비트코인 강세가 시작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거는 그러면 중앙은행이 언제 금리 인하를 진행하냐, 거기에 포인트를 둬야겠죠. 근데 이 금리 인하는 이번 연도 안에 세 차례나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 트럼프가 현재 지금 연준 의장이 파월이죠. 파월이 금리 인하를 안 하니까 어, 너 자를 거야. 내가 금리 인하 원하는 인물로 지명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뭐 케빈 워시, 케빈 해셋, 스콧 베센트 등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기 후보명 지명 시월에서 십일월쯤 가능하다. 이번 연도 내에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파월 의장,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안 하는 파월 의장을 어, 해임시키고 금리 인하를 진행하는 인물을 앉힘으로써 금리 인하가 이번 연도 내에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 있죠? 어, 이제 관건은 중앙은행의 대응이다. 금리를 유지하면 부채 비용이 증가하지만 금리 인하를 시작하면 달러 약세가 가속화되면서 비트코인 강세가 연결된다. 즉 이번 연도에 대세 상승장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블랙록 역시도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오백 이티에프보다 높은 수익을 창출하게 되면서, 즉 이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수익을 크게 벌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고, 트럼프 대통령 암호화폐 자산이 육억 이천만 달러입니다. 총 재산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즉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고 있는 기관, 재단, 트럼프 일가들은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현재 굉장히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크게 수익을 보면서 매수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왜 매수하는지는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결과적으로는 대세 상승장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 놓여졌고, 그럼으로 인해서 돈 많은 사람들은 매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겁먹으실 필요가 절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전략만 잘 세워나가도 우리가 이들의 작전에 동참하게 되면서 앞으로 나오는 상승장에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어떤 전략을 가져나가야 될지 제가 차트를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그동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드린 코인 종목들로 많은 분들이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에서도 엄청난 수익으로 도움을 받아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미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삼월 이십구일 현재까지의 투자 수익을 보시면요, 오백이십만 원으로 시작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현재 삼 개월 안에, 그러니까 짧은 기간 안에 육천만 원의 계좌를 만드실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일 년간의 수익을 보시면 이백사십만 원으로 시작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현재 수억 원의 계좌를 만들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저와 함께 코인 투자를 진행한 가족 여러분들의 계좌 인증을 해주신 걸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백오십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시작했다가 현재는 몇억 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자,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분들은 저한테 꾸준히 폭등 코인을 받아가 보고 계시기 때문인데요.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도움받아 가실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 대폭등 예상된 대장 코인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내내 열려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이런 식으로 바로 폭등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시장에 갑작스럽게 급등이 크게 나왔던 코인이죠. 바로 바운스 토큰 코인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제가 삼월 팔일 토요일 바운스 토큰 종목을 말씀드렸고 이 종목 삼만 천 원 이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 타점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추 타점이 나오면 문자를 드리겠다. 실제 삼월 이십일 목요일에 이런 타점이 나오게 되자 제가 바운스 토큰 종목 육만 원 전후방 라인으로 여러분들이 매도하셔라. 신규 상장 저항대 돌파 시 큰 조정 예상되므로 매도 주문 미리 걸어두세요 라고 하면서 매도 타점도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자리에서부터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제가 이 코인 같은 경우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었던 이유는 최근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반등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보시면 직전에 뚫지 못했던 이 전고점 라인, 이 전고점 라인을 뚫을 수 있을 만한 강한 상승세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즉 이전에 이런 전고점을 뚫을 정도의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 준다면 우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매도 라인 자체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더 크게 보시면 신규 상장 나왔을 때 그 라인 가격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무 가격이나 말씀을 드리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대장 코인을 드리는 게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함께 신뢰성이 높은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나오는 종목에서 수익은 물론 이후에 나오는 이런 엄청난 조정에 당하지 않게 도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삼월 십이일 보시면 이번에는 솔레이어 코인, 그러니까 삼월 십이일 수요일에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번에는 솔레이어 종목을 말씀드렸고 천사백 원 전후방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종목 역시도 이런 매수 타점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런 쌍바닥의 형태를 띠면서 이 쌍바닥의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그런 전형적인 쌍바닥 패턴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매수 타점에 대한 근거, 제가 이미 지난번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그런 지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이거를 뚫어주고 그러니까 이걸 돌파했을 때는 우리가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요. 바로 매수하라는 게 아니에요. 상승 나와주다가 조정 나와줬는데 그 조정이 이 지점에서 지지받아줬다 라고 하면 우린 그때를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이 지점 돌파 자리 나왔고 한번 조정 나왔을 때 이런 매수 타점이 나오게 됐죠. 그리고 제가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드린 삼월 십일 이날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모든 내용은 영상 혹은 제가 실제로 드린 문자 내용을 보시면 전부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할 수 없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 증거가 다 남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저한테 솔레이어 종목 받아가셨던 분들한테 제가 수익까지 보실 수 있게 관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솔레이어 종목 이천백 원 이 전후방 라인으로 매도하셔라 라고 삼월 이십오일 매도 타점 나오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너무 어지럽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 시 약 익절하시고 다음 코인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매도 타점이 이천백 원 역시도 한번 돌파 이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돌파 이후 이 지점을 다시 돌파해주는 그 지점, 그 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냥 근거 없이 종목을 드리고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지 않는다라는 거 확인이 되셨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올해 초인 일월이 제가 하이브 종목 제가 문자를 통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 얼마에 설정되신지 보시면 오백십 원에 매수해서 천 원에 매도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뭐 남들이 천 원까지 간다 못 간다 소리 많은데 그냥 다 무시하고 매도 주문 걸어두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실제 천 원 부근 한번 돌파하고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믿고 이 자리에서 매수하고 이 천 원 부근에 매도 주문 걸어두셨던 분들이 그냥 앉아서 손쉽게 수익을 보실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제가 지금 시장에 하고 있는 분석들이 전부 맞아떨어지고 있고 신뢰성 높게 근거를 제시하면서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니까 저를 믿고 종목 받아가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쌓아나가시면서 계좌를 불려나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가셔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 사분기 칠월에서 십이월이죠. 이때부터 대상승이 시작될 것이라는 점이죠. 제가 역시나 근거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이천십팔 년 십구 년의 미국 시장 흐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과거에 보여줬던 흐름을 현재도 똑같이 보여주고 있어요. 자, 십팔 년 십구 년 미국 대통령 누구였죠? 트럼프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 트럼프 누구죠? 대통령이에요. 그리고 최근 시장에 상승 나오지 못하고 조정 나와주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바로 관세 때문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펼치게 되면서 전 세계 시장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그리고 과거 역시도 트럼프가 미중 무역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자체가 굉장히 무너져 내려버렸죠. 하지만 이후 시장은 딱 이 시점을 기점으로 대상승이 시작됩니다. 바로 금리 인하 소식이죠. 무역전쟁 조정 나왔던 거 이상으로 대상승이 시작된 때가 바로 금리 인하 시기 때입니다. 즉 우리가 지금 기다려야 될 때는 언제요? 바로 금리 인하가 언제 시작되냐 라는 거고, 그래서 그 금리 인하가 될 확률에 대해서 제가 역시나 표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올해 최대 세 번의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는 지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앞으로 사월, 오월, 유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되기 때문에 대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바로 이런 대상승정에 우리가 어떤 코인을 담아야 되는지입니다. 그래서 대상승 폭등이 터졌을 때 우리가 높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런 걸 제가 분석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이렇게 도움을 드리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이런 식으로 빨간불로 만들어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 유튜브 보시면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떠드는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요. 무슨 코인은 시장 분석하면 안 된다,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만으로 오른다 라는 식으로. 근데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암호화폐를 언급한 순간부터 이제부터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게 바로 암호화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는 시장 상황에 대해서 흐름을 알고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분석을 토대로 이천이십오 년 큰 상승이 기대되는 새로운 대장 종목, 대장 코인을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전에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폭등코인 문자로 보내드렸고, 이 코인을 보내드릴 때 그냥 코인 이름만 알려드린 게 아니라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그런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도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변하는 이 가격에 대응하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매수 그리고 매도가 알려드리면서 그냥 이 가격에 주문 걸어두시면 일하다가 나도 모르게 수익 보게 되는 거예요. 그거만큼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해당 대장 코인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셔서 바로 가다가 보셔서 수익 보시면 되겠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드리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이 금리 인하 관련 호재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알려지지 않은 호재들도 있는 코인입니다. 이 트럼프의 정치 성향이 자국 기업들 살리기에 집중되어 있는 거 아시죠? 그러면 구글, 아마존, 엠에스 이런 기업들이 가상화폐 관련해서 가만히 있을까요? 당연히 그에 맞춰서 움직이겠죠. 우리가 언제까지 코인에 물려있는 그리고 손해보는 투자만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놓으세요. 그분들께는 제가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대장 코인 바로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걸로 수익 보시고 나중에 제 영상 다시 오셔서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대장 코인들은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들도 예상 못한 수급이 들어오면 바로 슈팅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이상 신호가 안 나오게끔 저도 모든 분들에게 드릴 순 없고 지금부터 딱 선착순 백 분에게만 제가 드릴 예정입니다. 어, 이분들은 현재, 어, 키다리 아저씨 구독자 무료 이벤트 멤버로 선정이 되신 거고요.
추후에 때가 또 여유가 되면 그 다음 분들 뭐 백 분 넘게 이백 분, 삼백 분 쭉쭉쭉 이어가 보도록 할 테니까 어, 나중에 참여해봐야지 라는 생각 마시고 이 영상 보시고 고민하시다가 놓쳐서 남들 수익 버는 거 구경하지 마시고 바로 입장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보내주세요. 저는 수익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이 종목 우리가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면 지금 이 종목 딱 쌍바닥, 바닥 한번, 바닥 두 번 확인하면서 쌍바닥의 저항대, 현재 가격대가 형성되고 있고 결국에는 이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강력하게 매수에 들어가면 우리가 상승 흐름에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 자리에서 이 저항대 돌파 자리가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자리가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나도 매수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좀 안정적인 투자, 도움되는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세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상승 나왔을 때 익절하실 수 있는 매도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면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한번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오늘 영상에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손해보고 있고 또 손실보고 있다라고 해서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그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넣어놓고 올라가라 올라가라 기도만 해서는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지금의 손실금을 메꾸는 건 물론이고 다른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예수금을 확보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돈이 있어야 올라갈 종목이 나왔을 때 매수가 가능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냥 내가 가진 거 손실 나온다고 그거 물타고 계속해서 투자금 거기에만 놓고 하면 하염없이 떨어지는 종목만 바라볼 수밖에 없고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결국 크게 크게 오를 코인들 미리 매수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보면서 이 예수금, 즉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시는 투자 전략을 지금 당장 세우셔야 돼요. 지금처럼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솔직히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올라가는 코인들 발견하기 정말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게 한 번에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도 심지어는 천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게 바로 이 코인이기 때문에 손실을 메꾸는 건 기본이고 이득까지도 볼 수가 있는 게 지금 시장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금 제일 힘들어하시는 게 뭐예요? 어떤 코인을 사야 될지 모르겠고 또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그 타점을 모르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잖아요. 아무래도 본업이 있고 또 볼 일이 있다 보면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오른쪽에 이 코인 차트를 보셔도 아시다시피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잖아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가 그 타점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매도하는 그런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게 구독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 코인 선정은 물론이고 그 코인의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되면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지금 시장에 크게 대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대장 코인 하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일월 이일 하이브 종목 제가 문자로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자를 보내주시면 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던가 어떤 걸 설치해라 이런 식으로 유도하지 않고 바로 답장 보내드리는 거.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다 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 전부 알려드렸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일월 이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십사 분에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분께 하이브 종목 알려드리면서 오백십 원에 매수하고 천 원에 매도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실제 하이브 종목 어떤 식으로 움직였고 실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지 차트를 통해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제 급등, 폭등 코인 문자 발송된 이후 급등이 나오면서 천 원을 실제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즉 제 문자를 받으신 구독자분들은 하이브 코인으로 앉아서 쉽게 백 퍼센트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시월 일일에는 도지코인 종목 알려드렸고, 이 코인 역시 제가 말씀드린 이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에 주문 걸어두신 분들은 아무리 본업 때문에 차트를 보기 어렵고 볼일 때문에 정신이 없으셨어도 수익을 전부 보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코인 종목 알려드리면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 그 코인이 실제로 올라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그때 본격적으로 투자 시작을 해보셔도 되니까 지금 같은 코인 시장에서 손해보는 투자 그만하시고 이제는 수익 보는 투자, 좀 행복한 투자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실제로 저랑 오랫동안 함께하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 수익률을 제가 안겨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죠. 미국 대통령으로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 지금 트럼프 당선 이후 트럼프 본인이 X에 게시글을 올리면서 본인 밈코인도 홍보하고 있는 판국인데, 다른 코인들, 바닥에서 아직 안 오른 코인들 대거 상승 나올 예정이고, 그런 코인들 잘 선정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을 제가 지금 돈 벌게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지금 급등 나오는 코인 더 이상 놓치지 마시고 하루라도 더 빨리 한 종목이라도 더 많이 받아가셔서 이제는 계속해서 계좌가 불어나는 투자해보시면서 이제는 백만 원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몇 천만 원, 몇 억으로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기회 지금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공일공 오칠팔일 칠팔이구 번으로 어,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천이십오 년 대폭등 예상 대장 코인 종목 지금 당장 받아가 보세요.